안녕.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알려준 것처럼 중국에서 한글 성경 출판이 이루어진 과정과 일본에서 어떻게 성경 번역이 이루어졌는지 살펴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보자. 의주에서 올라온 서상륜이라는 청년은 잉커우에서 만난 오랜 친구들이 조선에서 엄격히 금하는 기독교 신자가 되어 있는 것을 보고 몸을 피하려고 했어. 그러나 그날로 심한 열병이 걸려 몸져 누웠지. 서상륜은 영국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병원에서 극진한 간호를 받았고 병이 나으면 예수를 믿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했어. 놀라운 것은 서상륜이 활자 각인 기술을 갖고 있어서 한글 성경을 출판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돼. 여기 보이는 이 책들은 존 로스 선교사님이 중국 선양에 설립한 문광서원에서 출판된 책들로 이 가운데는 한글 성경도 있어. 이렇게 중국에서 활발하게 번역이 이루어진 것에 더하여 바다 너머 일본에서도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고 있었어. 일본에서의 성경 번역의 중심 역할을 한 사람은 이수정이라는 분이야. 이수정은 조선의 외교사절단으로 일본에 갔는데 그 일을 하면서 신실한 기독교인인 스다센을 만나게 돼. 이수정은 그에게 신약 성경을 선물받고 그 책을 읽다가 신기한 체험을 하게 돼. 꿈속에서 행인 두 사람에게 보따리를 받은 이수정은 이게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어. 그들은 이 책은 당신 나라에 있는 모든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입니다. 라고 대답했어. 이수정은 무슨 책이기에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고 되물었고 그들은 성경책입니다. 라고 대답했어. 꿈에서 깬 이수정은 조선에서 가장 중요한 책은 성경책이다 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게 되었고 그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해. 조선시대 관리가 개신교를 받아들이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는데 그럼에도 이수정은 조선 민족에게 성경을 줘야 한다는 강한 신념을 굽히지 않았어. 천팔백팔십삼 년 유월부터 시작해서 약 십 개월 뒤에 마가복음이 완역되었고 천팔백팔십오 년 이월에 요코하마에서 이수정의 완역본인 신약전서 마가복음 언해 천부가 간행되었어. 신약전서 마가복음 언해는 마침 한국 선교사로 임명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일본에 도착하는 시기에 출간되었어. 일본을 거쳐 한국에 입국하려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일본에서 이수정에게 한글을 배우게 되었지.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지 불과 몇 개월 되지 않은 서상륜과 이수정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섭리가 정말 놀랍지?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기 위한 일을 계속하고 계셔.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으면 좋겠지? 이토록 놀랍고 거룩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 위해 더욱 열심을 내자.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복음이 전파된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볼 거야. 그럼 안녕!